어, 삼 부 강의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소득공제를 계속 소득공제를 높이는 부분에 대해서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연말정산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어, 홈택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접속을 해서 보시면 이제 많은 정보들이 있지만 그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제공을 하지 않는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결제 금액이 큰 경우에는 어, 세부적으로 직접 해당 내용이 홈택스에 있는지를 좀 확인을 하고 없는 경우에는 직접 서류를 준비를 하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제 부양가족의, 부양가족 자료를 받아야 되는 경우에는 이 자료 제공의 동의도 미리 좀 진행을 해 놓으시면 좀 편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좀 살펴보겠지만 이 부양가족의 소득공제 또는 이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지는 세부적인 항목에 따라서 요건들이 다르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 부여, 비록 이제 부양가족이 본인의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실제 본인이 부양에 사용을 한 금액에 대해서는 이제 추가적으로 소득공제나 세액공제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미리미리 자료 제공도 받아놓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 조특법의 공제 항목에 대한 건데 저희가 조세특례제한법상의 공제는 굉장히 금액이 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과도하게 공제를 받았다가 뒤늦게 추징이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에 어, 본인이 그 공제 대상자인지 요건을 좀 체크를 해놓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일반적인 얘기를 좀 하자면 만약에 맞벌이 부부, 맞벌이 부부인 경우라고 하면 어, 소득 금액이 높은 사람이 부양가족의 인적공제를 받는 것이 유리하기는 합니다. 요거는 좀 일반론적인 얘기기는 한데 어, 이거를 누가 인적공제를 받는지 결정을 함에 있어서는 단순히 이제 소득금액만 가지고 판단을 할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이 뒷부분에 대해서, 뒷부분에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소득공제의 대표적인 유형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인적공제와 연금보험료 공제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험료 공제, 특별소득공제 중에 보험료 공제는 이제 건강보험, 고용보험, 건강보험이 같이 부과가 되는 장기요양보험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택자금공제, 주택자금공제도 상대적으로 금액이 크죠. 이 주택자금공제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밖에 소득공제로는 조세특례제한법상에 따른 공제들이 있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시간 관계상 어, 개별 소득공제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설명드리진 않을 거기 때문에 각각의 공제 옆에 어, 법령의 번호를 좀 적어 놓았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조특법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조세특례제한법, 조세특례제한법을 줄여서 조특법이라고 했기 때문에 나중에 검색을 하실 때는 이제 법령 사이트에서 조세특례제한법으로 검색을 하셔서 해당 어, 조문의 번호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부금 소득공제는 조세특례제한법 제육십육, 팔십육 조의 삼에서 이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부금은 일반적인 직장인들은 받을 수 없는 공제입니다. 음, 직장인 중에서 유일하게 받을 수 있는 분이 이제 법인의 대표가 이제 총급여 요건을 충족을 하는 경우, 그 경우에만 이제 받을 수가 있고, 일반적으로는 이제 개인 사업자들이 많이 받는 공제가 되겠습니다. 어, 주택 청약 종합저축 등에 대한 소득 공제는 제가 이 그 밖의 소득 공제에 넣기는 했지만 사실은 우측에, 어, 좌측에 있는 주택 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액에 대한 공제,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이자 상환액에 대한 공제, 요 두 가지와 더불어 이 세 가지를 합쳐서 일반적으로 주택자금 공제라고 묶어서 얘기를 하고는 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뒤에 조금 정리를 해놓긴 했습니다. 어, 근로자들이 이제 많이 받는 부분 중에 금액이 상대적으로 큰 부분이 신용카드 등 사용 금액에 대한 소득 공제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뒷부분에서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한 가지 이제 팁을 드리자면 이제 의료비, 취학 전 아동의 학원비, 교육비 등은 이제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면 특별세액 공제와 신용카드 공제가 중복 적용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해야 하는데, 이제 의료비 같은 경우에는 의료비 세액 공제를 받을 수가 있고, 어, 교복 학원비나 이제 교육구입비는 당연히 그 교육비 세액 공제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어, 신용카드로 보험료를 결제를 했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보험료 세액 공제는 받을 수 있지만 그 해당 결제 금액은 신용카드 사용 금액의 소득 공제 대상은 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중복, 어, 세액 공제나 이제 소득 공제 대상이 되는 것은 한 곳에서만 공제를 하도록 하고 있는데, 어, 그것에 대한 예외로 의료비나 취학 전 아동의 학원비, 교육구입비는, 어, 세액 공제도 받으면서 신용카드 공제도 받을 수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공제의 경우에는 기본공제 대상자의, 어, 부양가족 중에서 기본공제가 배제가 된 부양가족이라고 하더라도 이 소득, 소득 요건만 충족으로 하면 어, 본인의 신용카드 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이 좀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뒷부분에서 이 소득 요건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 소득 공제는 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항상 모든 근로자가 이 부분을 다 공제를 받게 되는 것은 아니고 실제는 이제 최저 사용 금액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 최종 사용 금액을 초과해서 사용을 하는 경우 그 초과분에 대해서만 소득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최저 사용 금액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각자의 본인의 총 급여의 이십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총 급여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사용을 한 경우에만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 어, 좌측에 보면 결제 수단 및 사용처별 소득공제율이 좀 상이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사용 금액에 대해서 공제율이 십오 퍼센트가 되고요. 직불카드 등에 해당을 하면 이제 현금 영수증을 포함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삼십 퍼센트를 공제를 하게 됩니다.
어, 도서 등은 이제 삼십 퍼센트, 전통시장은 사십 퍼센트, 대중교통은 사십 퍼센트인데 이제 올해만 한시적으로 대중교통 사용분은 팔십 퍼센트를 공제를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매년 조금씩 변경 사항이 있고 지금 저는 이제 이천이십칠 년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만약에 이천이십사 년 내년 내후년도 이후의 소득에 대해서는 이제 그때 적용되는 법령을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어, 근데 만약에 제가 음, 신용카드로 전통시장에 결제를 하면 그럼 두 곳에서 다 공제를 받을 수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그 경우에는 이제 전통 사용분만, 전통시장 사용분만 인정을 하고 신용카드, 해당 금액은 이제 신용카드 사용분에서는 차감을 해서 중복적으로 공제가 되지는 않도록 조정을 하게 됩니다. 어, 자, 잠시. 신용카드 사용 금액의 소득 공제는 그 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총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이제 기본 공제 한도가 삼백만 원, 칠천만 원 초과하는 경우에는 기본 공제 한도가 이백오십만 원이 되겠고, 어, 추가적으로 추가 공제가 있는데 이 교통, 대중교통이나 전통시장, 뭐 도서 등 사용 금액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이제 한도가 있어서 요거는 이제 각각 이백만 원, 음, 삼백만 원 한도가 적용이 돼서 어, 결국은 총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이신 분은 그 기본 공제 한도 삼백에 추가 공제 한도 삼백, 최대 육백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고 칠천만 원을 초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에 플러스 이백, 사백오십까지 공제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좀 중요한 이슈가 되는 부분이 어, 신용카드 사용 금액 소득 공제는 최저 사용 금액을 초과하는 부분만 공제를 한다고 했는데 그럼 그 최저 사용 금액을 어떻게 조정하는지에 대한 이슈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이 이제 공제 시 차감 금액이 되겠는데 요게 이제 표로 보면은 잘 이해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리겠고, 우선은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 최저 사용 금액을 차감을 할 때는 공제율이 낮은 부분부터 선차감을 해서 결국은 이 공제율이 높은 부분의 사용액을 좀 남겨두는, 남겨줘서 최대한 이제 공제를 많이 받게 하는 방식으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총 급여가 오천만 원인 이제 개인을 가정을 해보면 요 분의 최저 사용 금액은 이제 오천만 원의 이십오 퍼센트인 천이백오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신용카드 사용 금액이 천오백, 이제 직불카드 등의 사용 금액이 이천만 원을 가정을 하고 그 외에 도서나 대중교통, 전통시장 사용분은 없다라고 했을 때 요분은 우선은 그 신용카드 사용 금액 천오백에서 최저 사용 금액을 모두 차감을 해서 신용카드 사용액에 이제 천오백에 천이백오십을 차감을 한 금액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를 공제를 해주고, 어, 직불카드 등에 대한 사용 금액은 전액 다 삼십 퍼센트를 공제를 해서, 어, 기본 공제 금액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금액과 공제 한도인 이제 삼백을 비교를 해서 더 낮은 금액을 적용을 해서 공제 금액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것과는 다르게 예를 들어서 총급여가 이번에는 음, 팔천만 원이다라고 가정을 하면 최저 사용 금액은 이십오 퍼센트인 이제 이천만 원이 되겠고, 신용카드 사용 금액과 직불카드 등 사용 금액은 이제 기존과 동일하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최저 사용 금액이 신용카드 사용 금액을, 어, 초과하는 경우이죠. 이 경우에는 이 이천만 원 중에 천오백만 원, 신용카드 사용 금액을 먼저 차감을 하고 잔여 오백만 원에 대해서는 이제 직불카드 등에서 이제 차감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이 이천만 원 마이너스 오백, 이제 천오백만 원에 대해서 삼십 퍼센트의 공제율을 적용을 하게 되고, 이 공제 금액과 공제 한도를 비교해서 더 낮은 금액이 이제 최종적인 공제 금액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그 인적공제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공제는 요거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제가 그 나이 요건, 소득 요건이라는 부분 얘기를 뒷부분에 계속 얘기를 할 텐데 그게 무엇인지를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 인적공제는 이제 기본공제 대상자가 이제 본인을 포함을 해서, 어, 기본공제 대상자가 되면 한 명당 백오십만 원씩 소득공제를 반영을 해줘서 과세 표준을 줄여주게 됩니다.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뭐 경로 우대자 공제, 장애인 공제, 부녀자 공제 등이 있고, 어, 요걸 합산을 한 것이 이제 인적공제 최종 공제 금액이 되겠습니다. 인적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어, 소득요건과 나이요건을 충족을 해야 합니다. 본인의 경우에는 본인은 소득요건, 나이요건 모두 충족, 어, 소득요건, 나이요건을 충족할 필요 없이 무조건 인적공제, 기본공제 대상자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배우자의 경우에는 이제 나이요건 없이 소득요건만 충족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계 존속이나 직계 비속, 직계 비속의 경우에는 소득요건, 나이요건을 모두 충족을 해야만 본인의 기본공제 대상자가 되겠습니다. 먼저 소득요건을 좀 살펴보자면, 어, 해당 과세기간의 소득금액 합계액이, 어, 백만 원 이하인 경우, 근로소득만 있는 자의 경우에는 총급여액이 오백만 원 이하인 경우가 이제 소득요건을 충족을 했다라고 보는데, 이 소득금액이, 소득금액 합계액이 백만 원 이하다, 이하라는 게 이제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별표 일 번을 보시면 종합소득금액, 퇴직소득금액, 양도소득금액을 이제 모두 포함을 한 금액이고, 분리과세 금액은 이제 제외를 하고 판단을 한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어, 많이들 실수를 하시는 부분이 이제 부모님을 본인의 기본공제 대상자로 올렸는데 양도소득이 발생을 했던 경우입니다. 그 해당 과세 기간 중에 부모님이 예를 들어서 부동산을 매각을 했다라고 하는 경우, 그 경우에 이제 양도소득에 대한 이제 양도소득 금액이 어, 백만 원을 초과를 하는 경우가 당연히 많이 있습니다. 양도소득 금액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을 차감을 하고, 어, 양, 장기보유 특별공제 여기까지 반영을 해서 나온 계산된 금액이 양도소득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 금액이 이제 백만 원을 넘어가면은 본인의 기본공제 대상자가 되지 않는다는 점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나이 요건입니다. 나이 요건은 이제 배우자는 나이 요건을 따질 필요가 없지만 본인의 어, 자녀들, 직계 비속이죠. 직계 비속의 경우에는 만 이십 세 이하인 경우에만 기본 공제 대상자가 되고, 어, 본인의 직계 존속, 부모님이나 조부모님들 같은 경우를 기본 대-, 공제 대상자로 받고 싶은 경우는 이제 그분들의 나이가 만 육십 세 이상이어야 한다라는 점, 이 부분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주택자금 공제인데, 요거는 사실 그 세부적으로 보려면 시간이 너무 들기 때문에 오늘은 그대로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 구체적인 규정에 있어서는 각각의 이제 조문 번호를 달아놓았기 때문에 직접 검색을 해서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음, 우선은 주택청약종합저축은 조세특례제한법 제팔십칠 조 이 항, 주택임차차입금 원리금 상한액과 장기주택저당차입금 이자 상한액은 각각 소득세법 제오십이 조 사 항과 오 항을 살펴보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어, 벤처 투자 조합 출자 등에 대한 소득공제가 되겠습니다. 음, 제가 이 부분은 사실 개인한테 어, 요거를 받기 위해서 이 소득공제를 위해서 벤처 기업에 투자를 하라라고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워낙 벤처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것은 이제 많은 리스크를 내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소득공제를 받기 위해서 투자하는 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 개인이 받을 수 있는 소득공제 중에서 가장 금액이, 금액적으로 큰 효과가 있는 부분이 아무래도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 개인 투자조합에 출자를 한 금액을 벤처기업에 출-, 투자를 한 경우, 또 벤처기업에 직접 투자를 하는 경우, 또는 이제 크라우드 펀딩 방식으로 모집하는 이제 창업기업에 투자를 하는 경우는 어, 출자한 금액, 투자한 금액의 백 퍼센트, 삼천만 원 이하까지는 백 퍼센트의 금액을 이제 전액 소득공제를 하게 됩니다. 다만 이 공제 한도라는 것이 있어서 종합소득 금액의 오십 퍼센트까지만 이제 공제가 되겠습니다. 다만 주의를 하실 거는 이것은 이제 오로지 새로이 발행하는 주식, 신주를 인수를 하는 경우에만 공제 대상이 되는 것이고, 기존에 이제 유통되던 주식을 제삼자로부터 인수를 한 경우에는 공제 대상이 되지 않겠습니다. 어, 또한 요거는 이제 사후 관리 요건이 있어서 투자일로부터 이제 삼 년간, 삼 년 이내 양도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기존에 이제 미납한 세액에 대해서, 또 과소 납부한 세액에 대해서 추징이 발생을 한다라는 점을 좀 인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세액 공제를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세액 공제에 있어서는 본인이 받아야 될 세액 공제, 세액 감면을 모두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무리하게 공제 감면을 적용을 해서 신고를 했다가 나중에 뒤늦게 요건이 불충족한 거를 이유로 이제 추징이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어, 특히나 조세특례제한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 세액 공제와 감면은 세부 요건을 모두 충족을 해야만 공제 감면이 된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고 좀 확인 절차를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부양가족의 경우에는 앞에서도 잠깐 설명을 했지만 이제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 인적공제에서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니라도 어, 부양가족의 사용액에 대해서 추가 공제 가능한 세액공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별도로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계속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소득세법 공제, 세액공제 대표적인 게 이제 근로소득세액공제, 자녀세액공제, 연금계좌 세액공제, 특별소득세액공제. 이 특별세액공제라는 것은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 교육비 세액공제, 보험료 세액공제, 기부금 세액공제, 의료비 세액공제 요 네 가지를 의미를 합니다. 요거는 이제, 어, 뒷부분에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세특례제한법 공제 감면에는 이제 대표적인 게 월세세액공제, 그리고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등이 있겠습니다. 음. 특별세액공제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건데, 이 부양가족을 위한 지출 비용이 특별세액공제 대상인지는 그 항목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보험료 세액공제의 경우에는 이제 나이 요건과 소득 요건을 모두 따지게 됩니다. 나이 요건은 이제 배우자는 나이 요건이 없었고, 어, 그 자녀, 자녀 같은 경우는 이십 세 이하여야 되고, 이제 부모님의 같은 경우에는 그 육십 세 이상이어야 된다는 요건이 있었죠. 이 요건들을 모두 충족을 해야만 그 사람을 위해 사용을 한, 그 사람들이 사용을 한 그 보험료에 대해서 본인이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보험료 세액공제의 경우에는 이제 기본공제 대상자와, 어, 대상이 동일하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교육비 세액공제입니다. 교육비 세액공제는 이제 나이 요건은 적용을 하지 않고 소득 요건만 따지기 때문에, 어, 그 대상자가 소득이, 어, 해, 해당 연도의 소득 금액이 이제 백만 원, 합산했을 때 백만 원을 초과를 하지 않으면, 어, 그 사람의 소득을, 그 사람을 위해 사용을 한 이제 교육비를 본인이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앞서서 자녀는 이제 이십 세 이하인 경우, 이십 세 이하인 경우만 기본공제 대상자라고 했는데, 이 경우는 이제 이십 세를 넘었다고 하더라도 이십 세를 초과한 경우에도 그 대학생 자녀를 위해 사용을 한 교육비는 본인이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 그 화면 이동을 좀 하겠습니다. 우선 교육비 세액공제의 경우에는 이제 본인은 사용액에 대해서 전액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를 공제를 하고, 취학 전 아동이나 초중고등학교에 대해서는 그 한도를 한 명당 한도를 이제 삼백만 원, 대학생의 경우에는 한 명당 한도가 이제 구백만 원이 되겠고, 그 한도 내에서 사용한 금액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를 이제 공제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의료비 세액공제입니다. 의료비 세액공제는 이제 나이 요건과 소득 요건을 모두 따지지 않기 때문에 비록 소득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다시 말해서 양도소득이, 부모님이 전년도에 그 해당 연도에 양도소득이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그 분을 위해 사용을 한 의료비를 본인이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때 한 가지 주의를 하실 부분이, 이 다른 사람의 부양가족으로, 다른 사람이 부양가족으로 기본공제를 받았다라고 하면 그 사람을 위해 사용을 한 지출은 본인이 의료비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걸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어, 국세청 그 연말정산 신고 안내서에 보면은 이제 큐 앤 에이가 있는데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실수를 많이 하는 유형 중에 그런 부분이 있어요. 형제가 있고 이제 어머니가 있는데 형이 어머니를 본인의 기본공제 대상자로 해서 어, 기본공제를 받은 경우, 인적공제를 받은 경우 동생이 어머니를 위해서 본인의 카드로 어, 어머니의 의료비를 지출했다라고 했을 때 그 경우에 이제 의료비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냐, 요, 여기에 있어서 동생이 비록 지출을 했지만 다른 거주자의 부양가족으로 기본공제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분을 위해 사용을 한 의료비는 이제 본인이 어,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없다라는 점, 그 부분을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의료비 세액공제에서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게, 어, 교육비 세액공제나 보험료 세액공제는 그 사용 금액에 대해서 한도 내에서는 전액 다 공제를 받는 것에 비해서 의료비 세액공제는 그 총급여의 삼 퍼센트를 초과한 부분에 대해서만 공제를 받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따라서 총급여가 큰 사람들, 어, 총급여에 비해서 이제 의료비가 삼 퍼센트 미만 지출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의료비 세액 공제를 아예 못 받는 경우들도 있다라는 점, 어, 좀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부금 세액공제는 이제 나이 요건은 없고 소득 요건을 보기 때문에 교육비 세액공제와 동일한 요건을 가지고 있다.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 각 공제, 기본 공제와 이제 신용카드 공제, 특별세액 공제의 이제 나이 요건, 소득 요건 적용 여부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놓은 표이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연금계좌 세액공제입니다. 어, 저는 그 연금계좌 세액공제를 주변에 많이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 기존에 이제 다른 세액공제와 감면의 경우에는 사실 이 세금을 줄이기 목-, 위한 목적으로 본인이 뭔가의 액션을 했다라기보다는, 어, 특정한 요건을 충족을 했기 때문에 세액공제나 소득공제를 받는 거지만 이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대부분 이것을 위해서 보통 이제 해당 연금계좌를 개설을 하고, 어, 납입을 하게 되는 이 세액공제 목적으로 납입을 하게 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우선 연금계좌 세액공제의 내용은 이 납입금액에 대해서 이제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를 이제 산출세액에서 공제를 하는 제도가 되겠고요. 이때 공제 대상이 되는 납입액의 한도는, 어, 연금저축계좌, 본인이 이제 연금저축계좌, 연금펀드, 연금보험, 어, 세제 적격 여제, 연금보험 이제 모두 망라하고 이 납입액에 대해서 연 육백만 원까지, 육백만 원에 십이 퍼센트 또는 이제 십오 퍼센트를 공제를 하는, 어, 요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퇴직연금 계좌라고 한다고 하면 이 연금저축 계좌에 들어있는 납입액을 포함을 해서 구백만 원까지 공제가 되기 때문에 소득 구간이 좀 낮으신 분들은 구백만 원, 음, 한도까지 넘는 경우 구백만 원에 십이 퍼센트, 어, 지방세 포함하면 십삼 점 이 퍼센트의 이제 세금 감소 효과가 있겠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연금 계좌를 단순히 지금, 어, 올해 세금을 줄일 목적으로 가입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것은 이 연금 계좌를 넣었을 때 나중에 이게 본인한테 어떻게 과세가 되는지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기 때문인데요. 어, 연금 계좌에 넣어서 나중에 돈을 이제 인출을 하게 되면 이제 그 해당 인출하는 금액은 연금 소득으로 과세가 될 수도 있고 기타 소득으로 과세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우선은 이 연금 소득으로 과세가 되려면 이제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되는데, 어, 일반적인 경우라고 하면 이제 오십오 세 이후에 수령을 개시를 해야 되고 가입일로부터 최소 이제 오 년이 경과한 이후에 인출이 되어야 하며 또 각 그 산식에 따라서 계산을 한 이제 수령 한도 내에서 인출을 해야 합니다. 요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을 하거나 아니면 의료 목적이나 이제 부득이 인출, 요거는 이제 세법상 열거를 하고 있는 그 사유에 해당이 되는 경우, 그 경우에만 연금 수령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때 과세가 되는 부분은 이제 세액 공제를 받은 연금 계좌 납입액과 운용 수익 등이 되겠습니다. 음, 그, 그 연금 저축계좌 납입액, 연금 저축계좌 납입액이 육백만 원까지 제가 공제가 된다고 했는데, 사실 이 연금 저축계좌에 납입할 수 있는 금액은 이거 이상으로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이상으로 넣었다고 하더라도 이 초과분, 한도를 초과한 부분에 대해서는 넣을 수는 있지만 세액공제를 받지는 못하기 때문에 나중에 수령을 할 때도 어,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과세는 없겠습니다. 연금 수령을 하게 되면 연금 소득으로 과세를 하게 되는데, 이때 원천징수 세율은 지방세를 포함을 해서 삼 점 삼 퍼센트, 사 점 사 퍼센트 또는 이제 오 점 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연금 소득이 이제 개인이, 이 개인 사적연금 소득이, 어, 연간 이천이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이대로 원천징수한 저율의 연금 소득으로, 어, 과세가 종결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의 선택하에서 이제 종합과세로 합산을 해서 세액을 정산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이게 올해 개정이 되어서 이 연간 천이백만 원을 초과해서 인출을 했다고 하더라도 어, 그 종합합산과세 또는 이제 십육 퍼센트, 십육 점 오 퍼센트로 분리과세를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는 앞에서 좀 설명했던 부분이니까 그대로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금 소득이 되기 위해서는 요건을 충족을 해야 하는데, 요건을 충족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거는 연금의 수령이 돼서 이제 기타 소득으로 과세를 하게 됩니다. 기타 소득으로 과세를 하게 되면 이제 마찬가지로, 어, 세액공제를 받은 연금계좌 납입액과 이제 운용수익, 어, 최-, 최초에 이제 불경, 불공제가 된 부분을 제외하고는 이제 전체 금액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어, 기타 소득을 부과를 하게 되는데, 그때 세율이 이제 지방세를 포함을 해서 십육 점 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본인이 연금 계좌에 납입을 해서 공제를 받을 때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지방세 포함해서 십삼 점 이 퍼센트의 공제를 받은 사람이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기타 소득으로 과세가 될 때 십육 점 오 퍼센트를 어, 부과를 하게 되면, 십육 점 오 퍼센트로 기타 소득을 납부를 하게 되면 이제 이게 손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또 그 소득공제된 부분뿐만 아니고 세액공제 받은 그 납입액뿐만 아니고 운용수익에 대해서도 어, 실질적으로는 십육 점 오 퍼센트가 과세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사실은 십육 점 오 퍼센트 과세가 되는 거는 저는 사실 그게 그 이자 소득이랑 비교를 했을 때 크게 무리, 어, 많이 부과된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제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세액 공제, 세액 감소 효과보다 이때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서 추가로 납부를 해야 되는 이제 기타 소득세가 굉장히 아깝다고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연금 계좌를 가입을 할 때는, 어, 내가 이거를, 어, 오십오 세 이후에 수령을 하겠다라는 좀 계획을 가지고 가급적이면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소득세, 소득세 신고를 할 때 소득공제, 세액공제 신고서 첨부 서류입니다. 어, 보실 부분은 이제 비고란에 있는 이 국세청 표시가 있는 부분들은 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기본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내용인데, 다만 이 국세청 자료라고 표시가 되어 있다라고 하더라도 국세청에 제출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저는 이제 아기가 있는데 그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데 유치원에 그 납입하는 이제 교육료는 국세청에서 자료를 제공을 하지 않고 월에 매월 집에 영수증의 형태로 주거든요. 그 경우에는 이제 신고를 할 때, 연저, 연말 정산을 하게 될 때는 이제 연말 정산한 그 어, 신고를 진행을 하는 회사 측에 이제 해당 자료를 전달을 하고 반영을 해달라고 별도로 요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에 국세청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어, 누락이 된 소득이 있는지는 본인이 별도로 확인을 하고 추가 자료를 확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중요한 사이트 두 개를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그 오늘 세액공제, 세부적인 세액공제, 소득공제 항목을 다 설명을 드리지는 못했는데, 어, 해, 해당 그 법문을, 법, 조문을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이 국가법령정보센터라는 사이트를 좀 검색을 해서 들어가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거의 이 사이트에 매일 살고 <laughs> 있는데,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의 법령, 각종 모든 법령에 대한 정보가 여기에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득세법을 보고 싶다 하면 이제 이 검색창에 소득세법이라고 입력을 하셔서, 어, 소득세법을 들어가셔서, 어, 구체적인 조문을 찾아서 확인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조세, 조특법, 조세특례제한법을 확인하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조세특례제한법을 여기서 검색을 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사이트는 이제 국세법령정보 시스템입니다. 이름이 요거랑 좀 비슷하죠. 어, 국세법령정보 시스템은 오로지 이제 국세에 관련된, 지방세 내용은 없고 국세에 관련된, 어, 각종 이제 법령, 판례, 어, 질의응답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 검색을 하실 때는 이제 키워드 중심으로 검색을 하시면 좀 유용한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준비한 강의 내용이고 예, 장기간, 장시간 어, 강의를 경청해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